됐어요. 이거 엇, 엣 아니고 엇. 아이씨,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왜? 진짜.
와, 좋다.
아, 좋다. 그 여기 얼마예요?
아, 여기 700만 동이요. 한 달. 네.
와, 좋다, 좋다.
응, 오늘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잘 살아요.
네. <laughs> 배고파?
배고파.
아, 그래? 불러야지. 응?
그래? 그래 시킨다고요?
아, 맞아.
저는 그랩인데.
<laughs> 아, 맞아, 맞아, 맞아.
네.
그래 타요.
에이, 감사합니다.
와, 진짜 아저씨 덕분에 아파트도 알고 맛집도 알아요. 와, 고마워요.
예, 저도 고마워요.
음.
Có ai từng yêu mà chưa đau đớn một chưa từng khóc, đành đau xót khi tình quay gót, đành câm nín nỗi buồn vây kín, ân tình đâu chưa chết.
야! 어, 왜 베트남 노래 불러요?
나 또 뭐 했어?
오, 대박! 언제야? 그럼
와, 진짜 놀랐네요. 베트남 말도 하고.
나중에 계속 베트남어 해요.
음. 음.
오, 대박. 오.
Wow.
<laughs> 어? 언제 와지?
나 베트남 잘해.
오, 왜 먼저 왜 얘기 안 해요? 나 생각하면 혼자 공부 줄 알았어요. 그럼 나중에 계속 베트남어 해요. 나만 돈 내요.
나 베트남 말해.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준비 왔어요.
Ừ.
응.
Anh ơi tới chưa?
와, 베트남 말 잘하시네요.
네.
네. <laughs> 와, 언제 공부했어요?
Ừ.
음, 음. <laughs> 좋아.
좋아. 나 베트남 잘해.
음,
Bây giờ mình đi ăn ở đâu? Ôi, mình ăn món gì anh?
와, 지금 뭘 먹냐면요. 거의 여기 다낭 오시면은 반세오 꼭 드셔야 돼요.
음.
Ừ.
우리 거의 다 왔어요.
Dạ vâng.
오, 베트남어 잘해.
<laughs> 대박.
<laughs>
À, bà xe.
어, 여기 만세, 베트남 만세 맛있대요.
Ừ.
우리 들어가자.
네.
저 여기서 기다릴게요.
아니, 아니야. 같이 먹어요.
그래도 돼요?
네네네네네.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네.
고마워요. 그 대신 제가 여기 맛있는 거 다 고르 드릴게요.
네네네.
네.
좋은 맛있는 음식 선택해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이거 맛있는 거고요. 이것도 맛있고, 이거 새우 빙새우요. 그리고 이것도 맛있고, 예, 이거 특히 맛있어요. 이거.
아, 아저씨 추천한 거 다 먹자.
응.
좋아. 아, 맞다. 베트남어 잘했지? 네, 얘기해봐.
<laughs> Em ơi.
대박. Em ơi, em ơi, em ơi 맞아?
Ừ. Ừ, nè.
응.
나 베트남어 잘해.
오.
Em ơi.
Em ơi. 이거.
Em ơi, cho chị cái này. Với lại đây, cái này.
아저씨 뭐 먹어요?
Ừ.
저도 이거 먹어요.
Ừ.
이거 먹어.
예.
Ừ.
네.
Ba phần này, một phần này.
음.
Và nước.
오, 베트남어 잘해.
Ừ. 네.
오, 자기야, 똑똑 있네.
Ừ. 감사합니다. 아, 맛있겠다.
어, 맛있겠네.
와.
자기야, 먹어, 먹어. 와. 방법 가르쳐 주세요.
그치.
네.
네.
처음부터 알려드릴게요.
응.
이렇게 말아놓고.
어.
어.
어? 어?
아, 맞아.
오, 대박.
고추 넣어야 돼요.
어.
진짜 베트남 말 잘하시네요.
저기요.
어?
저기요, 뭐예요? 베트남어?
Em ơi.
아, em ơi. 아, 뭐? 어? 어? 예, 다 아네.
음.
아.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추 드신 분, 이렇게 고추 이렇게
응.
네네네.
잘라주시고,
네. 매운 거 좋아?
응.
와우. 나 고추 좋아. 고추 좋아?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laughs>
이만큼?
응.
네, 제가 일단 이 말하는 거, 예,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 가위 이렇게 잘라서,
어.
바삭바삭하네.
네,
좋아.
어.
맛있겠다. 맛있겠네.
그리고 여기 물에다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거꾸로 해서 이렇게 한번
음.
와.
좀 기다리면서 약간은 이거 좀 녹아야
네?
음.
부드러워져야 이거 그 다음에 이거 이 망고 넣고
음.
망고 그 다음에 거기 바나나, 생 바나나
오.
어.
파란색이요.
바나나.
예, 이거 이렇게 말아 놓고 또 오이
음.
그 다음에 고수 못 드시면은 고수 빼고 예, 상추만 이렇게 넣어주시고 예, 너무 크면은 반 정도 자르세요.
네. 네네네. 와우.
예, 이렇게 자르고 예, 이렇게 자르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말아놓고 이렇게 접어서
오. 어. 좋아.
예, 누구 드세요?
아니, 먼저 드세요.
아니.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이렇게 따라 하시면 돼요.
네.
네.
오빠, 내가.
네.
아.
음.
어.
고마워요.
응. 어. 망고.
망고. 아, 감사합니다.
아, 사랑해.
사랑해, 타코.
바나나.
아, 바나나. 바나나.
어. 진짜.
괜찮아. 이거 많이 먹으면 더 이쁘고 이뻐.
<laughs> 진짜.
그죠?
음. 감사합니다. 아.
먹어봐요. 맛있겠다.
음. 음.
오. 이거 더 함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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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응.
안 돼.
안 돼요.
음.
아, 먼저 먹어요.
음. 음.
어때? 맛있어요?
네, 좋아.
오. 아이, 나도 먹어봐요.
음. 음.
음.
아, 아.
진짜.
먹어, 먹어, 먹어.
응.
내 거야, 내 거.
응.
응. 음. 음. 이거 뭐예요?
아, 이거 냄루이라고요.
Nem
음.
예, 예, 이거 돼지고기, 예,
nuôi.
음.
돼지고기로 만들었어요.
음.
어떻게 먹어요?
예, 제가 예, 알려드릴게요.
음.
예, 이거 여기 말아서 먹는 것도 되고, 예, 그냥 직접 거기 소스에 찍어서 먹으면 되지.
어.
네.
음. 맛있다.
음.
음.
나도 함께 먹어봐요.
음.
예, 드세요.
음.
음.
음. 맛은 진짜 고기 맛.
음.
음. 대박.
음.
나도 하나 더 먹어야지.
음. 진짜.
아니, 이거 이거.
어.
<laughs> 아저씨, 이거 뭐예요?
아, 이거요? 이거 백호이라고.
Bánh hơi.
백호이?
아, 산으로 만들어요?
예, 예, 산으로. 이거 면처럼 만들어서 고기랑 야채랑 같이 찍어서 뭐 드시면 돼요.
음.
예.
음.
음. 먹어보자.
먹어봐요.
음. 음.
어때? 좋아?
음.
음.
맛있다.
음.
음.
와, 아저씨 고마워요.
음.
네.
음.
응, 야채 다 먹었네. 더 줘. 베트남어 어떻게 얘기해요?
Thêm một rau.
Thêm múc,
Một. Thêm một rau.
mông, mông, một rau.
Một. Một rau.
Em ơi, thêm một rau.
맞아?
응.
네.
좋아, 좋아.
음.
어, 감사합니다. 어떡해.
Cảm ơn em.
Cảm ơn em.
Em. 응?
Cảm ơn em.
음.
맛있어.
그런데 이 냄비가 거기 더 맛있는 가게 있어요. 예, 나중에 제가 데려갈까요?
좋죠. 고마워요. 나, 오빠 돈 많아. 오빠 차 좋아.
음. 사랑해요, 오빠.
<laughs> 오빠 집 강남.
네.
힘들어? 피곤해?
음.
이 호텔 가자.
가자.
가자. 지금 힘 있어.
어. <laughs>
<laughs> 이, 27만 4천 동.
음. 음.
음.
음.
오케이, cảm ơn em. 오, 베트남 돈 어려워.
음. 음.
음,
음.
음, 음. <laughs> 가자.
가자.
음. 어, 아저씨 덕분에 잘 먹었어요.
예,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 어디로 갈까요?
호텔 가요.
아, 예, 가자요.
가자. 자, 잘 먹었어요? 네. 배불러?
응. 열어봐.
어. <laughs> 호텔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자자.
안녕하세요. 응?
괜찮아요. 다른 거 시켜주세요.
와, 오늘 날씨 좋다.
맞아요.
집 번호 많아요.
네.
네. 가요.
힘들어. 아, 카드님, 오늘 여기서 그만해요. 지금 호텔 가요.
가요.